어떻게 하다 아카펠라 팀으로 이렇게 보컬 팀으로 바뀌게 됐어요. 저희가 됐구나. 원래 댄스 그룹으로 활동을 하다가 네. 노래 퀄리티를 더 높이고 싶은 욕심이 생겨 가지고 제가 좀 본격적으로 레슨도 받고 노래를 하다 보니까 저희 팀만의 장 점을 살릴 수 있는 게 뭐가 고민을 하다 보니까 아카펠라가 이제 문득 생각이 나서 그데게 쉽지가 않아요. 네 예, 연습을 시작을. 그럼 공 하시다가. 저 혹시 좀 부탁을 드려도 됩니까? 아, 아카펠라 네. 팀은 무반주로 막 하잖아요. 네, 네, 예. 네. 스위스로 노을 막 이제 그런 팀비 있단 말이에요. It's undeniable that we should be together. It's u n How I used to say that I'd fall in baby. why two, three, one, like a dream come true oh. two, two, two. Just what I have been you three The could it to see That you're the only one for me oh. one, two, three, five, five. Make you fall in love with me If You've ever, ever love you o then you start b a g a o n 오! 오! 잘한다. 솔직히 말해서 이거 앞부분 아카펠라가 조금 안 맞았어요. 우리가 예. 아. 안 돼서. <laughs> 예. 화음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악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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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먹었다니까요. 예, 제가 그룹을 <laughs> 이제 거꾸로 <겉으로> 탑니 <가면 웃음> 아. 다채로운 질감 j t b c